할렐루야. 4월 넷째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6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장자는 어느 사회에서나 특권이 있습니다. 그중 특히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매우 특별한 존재로서 상당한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야곱이 그 형 에서와 아비 이삭을 속이면서까지 장자의 축복을 받으려고 했던 것도 바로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이 장자의 특권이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두 지파에게 주어집니다. 먼저는 유다가 요셉의 생명을 살리는 일로 혈통적 장자의 유업을 받습니다. 그리고 영적 장자의 유업은 누가 얻었냐고 하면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입니다. 야곱은 자신과 그 가족이 기근으로 굶어 죽을 수 있을 때 애굽의 총리가 된 야곱이 자신들을 애굽 고센으로 인도하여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얻을 수 있는 기반을 형성하게 한 요셉의 공을 인정하여 그가 유언할 때 영적 장자의 축복을 요셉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유다는 혈통적 장자였다고 하면 요셉은 영적 장자의 유업을 받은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두 장자 지파에게 먼저 땅 분배를 시작하였는데 유다 지파가 가나안 서편 땅 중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비옥하고 넓은 땅을 분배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영적 장자의 특권을 받은 요셉 지파에게 두 번째로 땅 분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여기 보면 요셉 자손이 나오는데 요셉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입니다. 이 태어난 순서가 야곱의 축복에 의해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영적 축복의 순서가 바뀝니다. 그 결과 므낫세가 형이었지만 야곱의 축복에 의해 땅 분배가 이루어질 때 에브라임 지파가 먼저 땅을 분배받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요셉 자손이 유다 지파 다음으로 이스라엘의 땅 분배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요셉 자손은 유다 지파와 같이 장자로서의 특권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 자손은 야곱의 아들들이 한 사람당 이스라엘이 한 지파를 이루었던 것에 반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다른 지파와 다르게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각각 독립된 지파로서 땅 분배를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이 말은 요셉 자손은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각각 독립된 유업을 얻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요셉 자손만 요셉의 두 아들이 각각 독립된 유업을 얻게 되었냐는 것입니다. 요셉이 아버지 야곱이 병들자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야곱에게 나아갑니다. 그때 야곱이 요셉에게 창세기 48장 5절에 축복을 하는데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여기에 보면 내 것이라, 될 것이요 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의 의미는 속하다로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야곱 자신에게 속하였다고 말하는 것으로, 야곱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는 요셉이 애굽에 와서 애굽 여인과 결혼하고 두 아들을 낳았는데 이 두 아들에 대해 다른 이들이 이방인의 피가 섞인 아들로 여길 것을 우려하여 야곱이 애굽 여인 그리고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자신에게 속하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야곱이 요셉을 자신의 장자로 여기겠다는 선언과 같은 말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고대 근동사회의 상속법으로 볼 때 장자는 다른 아들들보다 유산의 두 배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랬기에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었지만 그의 두 아들을 야곱이 자신에게 속하였음을 선언하였기에 이 둘은 각각 독립된 지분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요셉의 자손이 장자의 특권으로 땅 분배를 받을 때 여호수아는 요셉 자손에게 땅을 분배하면서도 야곱이 자신에게 속한 자들로 인정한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에게 각각 독립된 지파로서 땅 분배를 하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장자의 특권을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 자손이 받고 있는 것입니다. 특권이 무엇입니까? 한 공동체 내에서 모든 사람들이 누릴 수 없는 권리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특권을 요셉 자손에게 주셨냐는 것입니다. 그 특권을 이용하여 자신의 소유욕을 더 채우기 위해서 주셨냐는 것입니다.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특권을 이용하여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더 많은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이 야곱의 11번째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떻게 아버지 야곱에게 영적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되었냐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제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아 애굽의 종으로 팔려 요셉이 고난 당하였지만 요셉은 자신이 당한 고난에 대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가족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을 살리는 요셉의 헌신이 하나님께 인정받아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 하나님 백성은 누구나 장자의 특권이 주어짐을 하나님은 요셉 자손을 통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구약시대는 이처럼 요셉과 같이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할 때 장자의 특권을 받았지만 신약시대는 어떻게 장자의 특권을 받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 로마서 8장 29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에 보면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맏아들이 되게 하셨다는 것으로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모든 이들의 장자가 되었음을 말씀합니다. 그 결과 맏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나 그리스도와 더불어 영적 장자의 유업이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을 좀 더 쉽게 말하면 구약시대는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야곱에 의해 그에 속한 자로 선언될 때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야곱의 독립된 유업을 얻게 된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독립된 장자의 유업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야곱의 장자는 루벤이었지만 셋째 아들 유다가 혈통적 장자의 유업을 받은 이유와 요셉이 영적 장자의 축복을 받은 이유 모두 생명을 살리는 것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장자 유업을 얻게 되었다면 어떤 일을 해야 하냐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함을 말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야곱의 첫째 아들 루벤처럼 장자로 태어났지만 장자의 유업을 얻지 못하는 일이 우리 가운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게 된 영적 장자의 특권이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않기 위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냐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야곱이 유다에게 그리고 요셉에게 야곱이 축복했던 장자의 유업이 장자의 특권을 우리가 그리고 우리 후손이 누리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분배를 유다 다음으로 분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고 그 사실을 통해 무엇을 깨닫습니까? 요셉 자손이 영적 장자의 유업을 얻게 된 이유는 무엇이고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각각 독립된 지파로서 땅 분배를 받게 됨을 통해 무엇을 느낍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적 장자의 특권을 얻게 된 우리가 그 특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장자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 사실을 유다와 요셉 자손의 땅 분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자였던 르우벤이 장자의 특권을 유다와 요셉에게 빼앗기고 있다는 사실을 통해 장자의 유업은 받았지만 빼앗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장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생명에 대한 소중함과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함을 깨닫고 이번 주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된 영적 장자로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살리는 섬김의 삶을 사는 한 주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영적 장자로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인해 영적 장자가 되었지만 야곱의 첫째 루벤처럼 살고 있을 때가 많았습니다. 저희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영적 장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생명을 살리는 삶을 통해 영적 장자의 특권을 이 땅에서 누리고 후손을 통해 이어가는 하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